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오늘 촬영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분씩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심종합사회복지관에서 사례관리 사업을 맡고 있는 손은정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서비스 제공팀에 근무하고 있는 이초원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이제 어르신들 대상으로 평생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온누리 장난감 도서관, 정서지원 사업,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마음돌봄 서비스까지, 그리고 이제 비장애, 장애 통합활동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심종합사회복지관 지역조직팀에서 일하고 있는 윤다영입니다. 저는 현재 자원봉사자 관리, 홍보사업, 그리고 정신장애인 사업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사회복지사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어떤 게 있는지 한 분씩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희 집 가정도 사실 그렇게 부유하다거나 이렇게 넉넉한 가정이 아니라서 사회적 약자분들의 자리에 서서 지지망 같은 역할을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로 인해서 사회복지과를 선택하고 지금 이 사회복지사가 되었습니다.
저는 타인의 영향을 어릴 적부터 조금 많이 받아서 그거를 이제 베풀어야 되겠다는 마음이 조금 컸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었고, 사회복지사만큼 이제 사람들과 만나서 소통하고, 그리고 만나서 이야기하고 그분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매력적이었고 사회복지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다양한 자원봉사 활동이나 사회복지 프로그램들에 참여하면서 아, 이 일 참 재밌다. 그리고 사람들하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특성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면서 아, 내가 이런 일을 하면 좋겠다. 이 일이 나랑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생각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사회복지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복지관 종류도 되게 여러 군데가 있던데 그 중에서 종합복지관은 하는 일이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복지관으로 먼저 일단 전화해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이웃과 함께하는 안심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라는 이제 멘트를 저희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희 종합사회복지관은 모든 지역 주민에게 열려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을 하시면서도 조금 힘든 부분이 있으실 것 같기도 한데 꾸준히 이 일을 이어나갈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사실 되게 주기적으로 어려운 순간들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역 주민들도 그렇고 직장 동료분들도 그렇고 함께 해줘서 그리고 또한 지역 주민분들이 지나가는데 알아봐주고 먼저 이제 인사해주고 그럴 때 되게 좋았고, 우리의 관계들이 좀 더 두터워지고 있다고 느낄 때 그런 순간들이 이제 저를 꾸준히 여기까지 올 수 있게 하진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사회복지사들은 일단 사람과 함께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이야기를 들으면서 웃고 울기 때문에 제일 힘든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번아웃이 또 생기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제가 맡고 있는 대상자분들이 이제 저로 인해 뭔가 달라졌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전 제일 행복하거든요. 그만큼 사회복지사들은 사람을 만나고 또 행복을 얻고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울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일단은 이제 저희 사회복지사들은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도 선생님들 말들처럼 이제 힘든 순간이 되게 많았어요. 일을 하면서 이제 뭐 어디나 그렇겠지만은 근데 이게 계속되다 보니까 힘든 게 매번 힘들기만 한 건 아니더라고요. 힘들고 나면은 내가 어떻게든 극복하는 순간들이 찾아오고 이게 반복이 되면서 약간 학습이 된 걸지도 모르는데 항상 이제 기다리다 보면은 언젠간 좋은 결과가 올 것이다. 힘든 상황 이겨내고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선생님들은 스트레스를 분명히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스트레스는 어떻게 해소하시는지.
저는 집에 가서는 최대한 문제에 대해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 게 1번이고 집에서 혼자 막 노래를 부르거나 재밌는 좋아하는 영화나 TV 프로그램들을 보기도 하고요. 그런 취미를 항상 발굴하려고 <laughs> 노력 중이에요.
저도 똑같이 선생님들과 같이 집에 가서 똑같습니다. 그날 복지관에서 너무 말을 안 했다 싶으면은 집에 가서 친한 친구와 통화를 길게 합니다. 말을 너무 많이 한 날은 집에 가서 유튜브 봅니다. <laughs> 유튜브 보면서 사람 사는 일 다 똑같기 때문에 유튜브 보면서 이제 잠에 들면 이제 그날 있었던 스트레스들은 이제 안녕. <laughs> 네, 그렇게 풉니다.
네, 저는 일 끝나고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가는 순간 좀 까먹는 <laughs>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주말에 난 쉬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평일에 야근쯤은 이겨낼 수 있지 않나 하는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일주일을 또 살아갑니다.
그러면 내가 일을 하면서 되게 보람 있었던 일을 한 가지씩 꼽는다면 어떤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대학생 자원봉사단을 운영하거든요. 이제 예비사회복지사라고 하는데 그 예비사회복지사 친구들이 같이 활동을 하면서 내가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그리고 내가 이 진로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물어봐주고 얘기를 해준 것들이 굉장히 사실 얼마 경력되지 않았지만 사회복지사의 선배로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꼈고 최근 그 경험이 굉장히 보람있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일단은 청소년 프로그램을 진행했을 때 일인데요. 친구들이 이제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이제 최종 평가에 저희가 온라인 줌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저랑 이제 멘토 선생님들 모르게 응원하는 이제 화면 가득 채워가지고 이제 응원 문구랑 꾸미는 뭐 이런 재료들로 이제 막 메웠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저도 하나의 밭이 있다면 가장 잘 일궈낸 게 사례관리 봉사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애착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면 복지관을 이용하면서 혹시 청소년들이 알만한 꿀팁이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나요?
작년부터 굉장히 큰 사업이 하나 새롭게 생겼는데 이름이 뭐였죠?
안심 아일랜드 시즌2입니다. 이번 연도는.
<laughs> 그래서 거기서 이제 청소년들이 어른이 되어가는 준비 과정을 겪어가는 프로그램인데, 요즘 이제 청소년들은 이렇게 종합복지관을 통해서 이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어른이 되어갈 준비를 한 단계 한 단계씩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내년에도 열심히 이제 준비해서 후속 작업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청소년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세요.
<laughs>
그러면 선생님들 사회복지사로서 청소년들에게 사회복지사가 되기 위해서 알려줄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일단은 사회복지학과에 진학을 해야 돼요. 그게 1번이고, 그것보다 중요한 게 가능하면 대학생 때든 고등학생 때든 가능한 한 관련된 많은 활동에 참여해봤으면 좋겠어요. 사람들 만나는 게 나랑 잘 맞는지를 판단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영 선생님 말에 덧붙여서 이제 자격증도 조금은 이제 웬만한 좀 분야의 자격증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경험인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10명 중에 8명이 이제 경험이 없으면 그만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진짜 왜냐면은 현장에 와서 보면은 뜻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없거든요.
맞아요. 생각도 안
경험을 조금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직업 체험을 볼 청소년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청소년기라는 게 제가 옛날에 생각해봐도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청소년 친구들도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땐 사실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하면 제일 좋겠지만은 최대한 그런 생각에 몰두하지 말고 언젠가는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찾을 수 있을 거다고 그런 말을 해주고 싶고, 항상 내가 재밌어하는 게 뭔지, 좋아하는 일이 뭔지 자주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꿈이라는 게 직업이 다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직업은 저는 그냥 꿈을 향해 가는 저는 부수적인 그냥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고 어른이 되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참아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수 있는 세상에서 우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청소년들이 꾸고 있는 꿈이랑 지금 제가 꾸고 있는 꿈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제 꿈도 그렇고 청소년들의 꿈도 그렇고 크게 다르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을 가장 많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청소년분들도 계속 꿈을 꾸기보다는 직접 손과 발을 움직여서 자신의 꿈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이거는 편집해 주셔야 돼요.